우리 신약성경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대부분 많은 선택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또한 인생에는 여러 가지 그러한 길들이 있는 것들도 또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많은 변화가 있고 어쩌면 전혀 다른 길을 또한 갈 수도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고비고비마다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잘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걷다 보면 나중에 우리가 뒤를 돌아봤을 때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또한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우리는 두 가지의 선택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처지를 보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는 두 인물이 나옵니다. 하나는 아담이고 또 하나의 인물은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오 장 후반부에 나오는 두 가지 선택의 기로는 하나는 아담에게서 비롯된 길인 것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에 의해서 나타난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의 후반부는 바로 이 두 가지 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이 로마서 오 장 후반부에서 우리가 또 하나 어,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여기서 또 유명한 이제 원죄 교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기독교에서는 이제 원죄 교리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어요. 원죄 교리라는 것을 이제 설명드리자면 어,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죄 교리가 이제 원죄 교리로 말하자면 이제 죄를 지은 상태로 어떻게 보면 태어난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죄의 책임까지도 가지고 태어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방금 이렇게 태어난 아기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아기는 죄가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죄가 없는 것일까요? 원죄는 그 아기도 이제 죄가 있는 것으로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태어난 사람도 죄의 심판 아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원죄교리입니다. 그 원죄교리가 탄생한 것이 바로 여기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여기서 이제 이와 같이라고 하는 말은 어, 헬라어로 에흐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와 같이라고 하는 그 단어인데요. 이제 한글 성경에서는 번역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구절이 왜 원죄교리로 발전하게 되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면 이런 배경이 있어요. 기독교 역사에서는 이제 박해 시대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초기에 그 사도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서 이제 얼마 있다가 박해 시대가 있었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박해 시절이 이제 끝나는 시기 또한 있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기독교가 국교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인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박해 시대의 다음에 온 시대를 교부 시대라고 말합니다. 교부들이 있었다고 하는 그런 시대인 것이죠. 교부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교회의 지도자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영향력을 이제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후에 그런 교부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성경을 번역한 번역본이 있는데, 라틴어로 번역한 번역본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불가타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이제 권위가 있는, 유명하고 권위가 있는 성경이죠. 그런데 거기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나오는 이와 같이라고 하는 단어를 그 안에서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제 이와 같이라고 하는 단어를 그 안에서로 이제 고치게 되면 십이 절을 우리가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예. 그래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이미 태어날 때부터 죄를 지은 상태로 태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미 죄를 지은 것과 같은 상태로 사람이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가타 성경의 번역은 이제 원죄교리로 발전하게 돼요. 그것을 발전시킨 사람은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그 신, 이제 교부가 그것을 이제 발전시킵니다. 그래서 이 원죄교리는 이제 서구 신학, 서구 기독교 신학 역사를 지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날까지도 많은 교회들이 이제 원죄교리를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재림교회는 이제 원죄교리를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원죄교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재림교회는 죄와 관련된 인간의 처음 상태를 이렇게 이제 설명합니다. 사람이 태어났을 때 어, 죄의 어떤 결과까지도 가지고 이미 죄가 있는 상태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가지고 태어나냐면 죄로 기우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금 태어난 아기가 죄를 지은 것은 아닙니다. 방금 태어난 아기가 어떤 죄가 있겠어요? 그런 아기에게 우리가 죄를 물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아담이 지은 죄가 내가 지은 죄가 또한 될 수 없어요. 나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아담이 지은 죄가 내가 죄를 지은 것이 될 수는 없단 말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윤리적으로도 좀 이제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인간은 자신의 죄로 죄인이 됩니다. 사람이 멸망한다면 그것은 다른 누구의 죄가 아니라 자신의 죄 때문에 심판받게 되는 것이죠. 바로 나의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태어날 때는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죄로 기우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어린아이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 어린아이가 커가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나 친구들과 싸우는 것이나 어떤 이기적인 마음을 갖는 것이나 이런 것들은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우리는 본성적으로 학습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제가 저의 인생의 첫 번째 심부름이 제가 한 네 살 때였다 그럽니다. 제가 한, 한 네 살 때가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천 원을 주시면서 그 당시에 이제 과자가 오백 원이었고 우유가 오백 원이었어요. 어떤 몇 리터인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저보고 이제 천 원을 주시면서 하나는 과자를 사, 너가 먹을 과자를 사고 하나는 우유를 사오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가서 이렇게 갔다가 그 슈퍼를 갔다 왔는데 이제 과자만 두 개 사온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우유를 왜 안 사왔냐고 물어봐, 물어보셨죠. 엄마가 왜 우유를 안 사왔냐. 그러니까 제가 엄마한테 했던 말이 우유가 없대, 이렇게 이제 네 살 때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우유가 없을 리가 없어서 이제 나 슈퍼를 가서 이제 봤는데 거기 이제 슈퍼의 그 아주머니가 아, 그 애가 오더니 그냥 과자만 두 개 집어갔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누가 저에게 거짓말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자연스럽게 그 네 살 때 그런 거짓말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재림교회 학자인 조지 나잇은 사람, 사람에게 가르쳐주지 않아도 사람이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죄와 관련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착하게 살라고만 가르치지 죄를 지으라고 가르치는 사람은 없어요. 거짓말하라고 가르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인인 상태로 태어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 아니라 죄로 기우는 본, 이게, 이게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본성이라는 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렇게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다 죄로 기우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담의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누구도 아닌 아담의 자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죄를 짓지 아니, 않으려고 해도 우리가 그런 죄의 투쟁에서 계속적으로 넘어지는 것은 우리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자석이 쇳덩어리를 끌어당기는 것처럼 우리는 죄에 끌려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사람은 누구의 형상과 누구의 모양대로 지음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인간을 그렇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창세기 오 장에 보면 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삼 절을 보게 되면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담이 아들을 낳았는데 누구를 닮은 사람이 태어나는 것입니까? 자기를 닮은 아이가 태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담을 닮은 사람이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여기 일 절과 그 삼 절 사이에는 역사적으로 어떤 사건이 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죄가 들어오는 과정이 거기에 끼어 있는 것이죠. 죄가 들어오고 나서 죄의 본성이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가서 이것은 유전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자식들 중에서 약속된 메시아가 나오기를 기대했을 것이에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그들의 자식들 가운데 성취될 것으로 그들은 너무 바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와가 가인을 낳고 내가 득남하였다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로 카나라고 하는 말은 상당히 희망적인 말을 외쳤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 기대와는 너무나도 다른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자식이 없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하든지 이제 잘 전달되지는 않겠지만 그런 이야기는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자식 농사는 이제 부모의 뜻대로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도 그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자기들의 어떤 결함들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아닌 자신들의 모습이 보이는 것이죠. 이제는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아담을 닮은 이들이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인류는 계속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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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사람은 다 결국에 누구에게서 나온 것입니까? 아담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혹시 아담에게서 나오지 않은 분이 계십니까? 우리는 다 아담에게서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아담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다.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그렇게 다 사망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모든 시작이 죄로부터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사람이 죽는 것은, 사망하게 되는 것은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는 너무 많이 들어서 사실 익숙한 이야기지만 어, 세상에서는 이런 개념이 좀 생소하고 황당한 개념일 수도 있죠. 현대 세상의 흐름 속에서 죄로 인해서 이런 세상이 왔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죄를 그저 오랜 역사를 가진 어떤 신경증 정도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그 죄로 인해서 이르러 오는 죽음 또한 아직 의료, 의료 전문가들이 아직은 해결하지 못한 문제 정도로 보기도 합니다. 이미 그렇게 많은 지식인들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그 구글에서 설립한 그 칼리코라고 하는 회사는 이미 사람의 죽음을 극복하기 위한 그런 실험들에 이제 들어갔다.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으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것이죠. 이런 여러 입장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은 세상이 죄에 대한 영향들을 과소평가하게 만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보게 된다면 우리는 죄가 그저 사람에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환경, 토지의 생산성에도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죄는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창조 이후에, 죄가 들어온 이후에 죄를 가진 인간은 계속 환경을 파괴하는 주범이 되기도 해요. 더 나아가서 죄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구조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작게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부터 크게는 세상 역사까지 모든 것에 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좋은 영향이 아닙니다. 결국은 죽음으로 가는 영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죄는 어, 단순히 우리가 쉽게 이해하는 어떤 죄의 목록들이 아닙니다. 죄의 어떤 특정한 행위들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존재 전체를 감싸고 있는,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어떤 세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성이라고도 하는 것이죠. 그 죄의 본성이 인간의 삶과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십삼 절, 십사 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갑자기 이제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 학자들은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다가 율법이 중간에 이제 들어오는 것을 이제 문맥에 안 들어가도 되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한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데요. 실제적으로 이 십삼 절을 빼고 십이 절에서 바로 십사 절을 읽어도 이해가 잘 됩니다. 무리가 없어요. 그런데 십삼 절을 바울은 넣은 것이죠. 어, 그래서 사실 이것이 이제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왜 율법을 이야기를 갑자기 하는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것이 오늘날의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이지만 이 당시에는 이제 유대인들에게 무엇을 설명하면서는 율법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율법은 참으로 중요한 것이었어요. 사람을, 사람을 죄에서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는 율법과는 떼놓고 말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랬다는 것이죠. 그것은 율법을 지키면 된다 이렇게 또 말하면 그건 간단한 문제였어요.
저번 설교에서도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면 의로워질 수도 있다는 것으로도 생각했습니다. 예. 그 절대적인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서 만약 바울이 율법을 여기서 언급하지 않고 바로 해결책으로 어떤 그리스도를 제시했다면 유대인들은 분명 율법은 어떻게 되시, 어떻게 되는 것이냐라고 하는 물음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다 이제 끼워 넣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것이 당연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다. 이것이 무슨 이야기일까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야기한다면 율법이 아예 없어, 없었던 적이 있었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논리는 죄는 항상 사망을 가져온다 그래요. 죄는 사망을 가져오고 사망은 죄가 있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모세가, 모세에게 주어진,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라고 말합니다. 모세에게 주어진 십계명이 있기 전에도 무엇이 있었냐 하면 사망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망이 있었다는 것은 죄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죄가 있다는 것은 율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으면 죄인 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어, 이 이야기는 이제 로마서 칠 장에 가면 더 확대됩니다. 더 분명하게 명시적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로마서 칠 장에 가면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이 죄라고 말하지 않으면 내가 그것이 죄인 줄 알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좀 더 확대돼서 이제 말하는, 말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언급하고 넘어가는 것은 무엇이냐면 율법의 기능을 말하는 것이고 율법은 죄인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바울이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이십 절에 한 번 더 이제 짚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에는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그 사망의 지배를 받고 있는 세상과 우리 모두에게 희망의 말을 바울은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두 번째 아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아담에서 끝났으면 인류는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인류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두 번째 아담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아담은 첫째 아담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아담에게 이름표를 붙인다면 우리는 범죄라고 하는 이름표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담은, 아담에게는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이름표를 붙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아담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다면 그것과는 다르게 두 번째 아담의 은혜로 인해서는 모든 사람이 의롭다 하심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은혜의 세력이 우리에게 이르러 온 것이죠. 그리고 이 은혜의 세력은 첫 번째 아담의 범죄에 관한 죽음보다도 더 강력하다는 것이에요. 더 강력하고 더 넘쳐 흐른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인간이 가진 죄의 본성을 거스를 수 있게 하는 능력이에요. 한 사람으로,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예, 이제 첫 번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이 이제 다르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첫 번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의 다른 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범죄, 하나는 은혜 이렇게 얘기하는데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첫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의 공통점, 비슷한 점에 대해서, 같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 같은 점이란 무엇인가 하면 인류의 대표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류를 대표한다는 거예요, 이들이. 우리는 사장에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우리의 조상이 되었는지 보았습니다. 그는 혈통으로 우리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믿음으로라고 하는 영적 적용이 들어간 것이죠. 이처럼 오 장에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표하는 그 대표성도 영적 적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 장 초반부에 말하고 있는 그 성령을 통해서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아담의 죄의 권세 아래 있었습니다. 그 세력 안에 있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다른 길, 그것과는 다른 길이죠. 확실히 그것과는 다른 둘째 아담 이후부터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기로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죄, 죄 안에서 그렇게 왕노릇했다면 이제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다른 세상으로 옮겨진 것이죠. 이것은 더 이상 죄의 세력 안에 우리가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사실 육 장에서 더욱더 확대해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지금 오 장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육 장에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지금은 미리 다 볼 수가 없고 일단은 십구 절로 한번 우리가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이제 은혜를 말해왔습니다. 범죄와 은혜의 대조였죠. 그런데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이제 바울은 어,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 순종에 대해서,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한 의로운 행동이 있었다 그럽니다. 한 사람의 순종과 한 사람의 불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믿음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제 행동이라고 하는 차원으로 넘어갔어요.
그리고 한 사람의 순종의 결과는 모든 사람들을 영생으로 이끕니다. 오늘 내용도, 오늘 내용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그 전에 있던 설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가요? 아담의 길을 가던 인류는 그 스스로 무엇도 할 수 없었어요. 그것은 굉장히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치더라도 그 죄의 세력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누구였다고 하는 것이면 둘째 아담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둘째 아담이 있으므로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 둘째 아담이 우리가 할 수 없었던 모든 것을 다시 뒤집고 판을 되돌려놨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아담의 길이 아닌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성경에서는 모든 것을 다시 되돌리고 회복시킬, 회복시킬 수 있는 힘이 아담의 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길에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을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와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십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율법을 알게 될 때에 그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더 증가하는 우리의 죄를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을 하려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면 할수록 죄가 같이 오게 됩니다. 그것이 참 아이러니예요. 교회 일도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죄에 대한 생각들도 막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그러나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고 말합니다. 그 율법을 통한 사형 선고에 은혜가 미쳤어요. 은혜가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나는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삶의 현장에서 치이고 피곤하고 머리는 무거워지고 자꾸 이 땅에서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그런 십자가를 우리의 시야에서 놓치게 될 때가 많습니다. 모든 것을 다시 뒤집는 그 십자가를 우리는 잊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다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다시 돌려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뒤집은 하나님께서 나의 이 보잘것없는 인생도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넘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은혜로 매일을 살아가고 또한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